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잠언서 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돌밭에서도 금을 찾아내는 사람이 있고 금광석 속에서도 돌을 찾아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돌 속에서도 금을 찾아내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묵상하신 후에는 반드시 누군가와 그 은혜를 나누십시오. 나눈 은혜만이 진정한 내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홀로 받은 은혜는 고이는 웅덩이와 같습니다. 수영을 하는 것과 물에 빠지는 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이것은 생존의 문제점입니다. 물이 깊어도 수영을 하면 살고 얕은 물이라도 물에 빠지면 죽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과 예수를 누림의 차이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똑같은 물인데도 물에 빠져 사투를 벌이는 사람이 있고 깊은 바다인데도 그곳에 누워 수영을 즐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수영을 잘 하는 사람에게는 바다가 놀이터가 되겠지만 물에 빠지는 사람에게는 바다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출발은 믿음이지만 신앙의 절정은 누림입니다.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애환을 몸으로 듣곤 하는데 그러는 중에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신앙이라고 하는 바다에서 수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수영복을 입은 채로 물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뿌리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누구나 바닷가에 갈 수 있겠지만 아무나 수영을 하거나 파도 타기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누구나 교회는 나갈 수 있겠지만, 그리고 예배도 누구나 드릴 수는 있지만 아무나 그리스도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생활의 뿌리는 그리스도이시며 영원한 세계입니다. 수영을 전혀 못해도 배를 타거나 구명조끼를 입으면 바다에 빠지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항공모함이시며 영원한 세계를 향한 갈망은 우리를 세상에 빠지지 않게 하는 구명조끼입니다. 튜브나 구명조끼 없이 바다에 뛰어드는 것은 무모한 것이듯이 하나님과의 열린 교제와 성령의 교통 없이 교회만 출석하거나 타성에 빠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위험하고 헛된 일입니다. 물에서 놀이를 하는 사람이 있고 허우적거리는 사람이 있듯이 교회 안에도 신앙생활을 노동을 하는 것처럼 하는 사람이 있고 찡그리고 있는 사람이 있고 놀이를 즐기는 사람처럼 해맑게 안식에 들어간 사람이 있습니다. 요즘 온통 세인들의 관심이 웰빙입니다. 살기가 힘들어 있으니 모르지만 편하게 살고 맛나게 먹고 적당히 즐기고 건강을 잘 챙기자는 것이겠지요. 귀한 일이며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도들에게는 추구해야 하고 풀어야 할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갈망과 준비입니다. 우리의 어둠과 찡그림의 뿌리는 보이는 세계에 대한 불만과 욕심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뿌리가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이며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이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라고 믿는다면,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영광이 이 땅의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이라고 한다면, 좀 못 살면 어떻고, 인정받지 못하면 어떻고, 좀 불편하면 어떻고, 좀 바라던 대로 안 이루어지면 어떻습니까? 보이는 세계와 이 땅의 영광이 전부라면 우리도 악착같이 이 땅의 것들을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빨리 성공하기 위해 사력을 다해야 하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믿는다면 보이는 세계의 문제들과 이 땅의 영광 때문에 찡그릴 것까지야 없지 않겠습니까?
사실 전문가들에 의하면 수영을 못해도 물에 빠졌을 때 가만히만 있으면 부력 때문에 우리의 몸은 뜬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수영을 못해서도 그렇지만 허우적, 바둥바둥, 조바심 깊은 생각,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그늘과 한숨 속에 사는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의 부재도 아니며 충성심의 결여도 아니며 지식의 결핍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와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허우적거리며 목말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무가 존재하는 것은 열매나 꽃이나 줄기가 아니라 뿌리 때문이듯이 성도가 성도로 존재하게 하는 힘의 원천은 무성한 잎에 있는 것이 아니라 뿌리에 있는 것입니다. 가뭄에도 뿌리를 시냇가에 내린 나무는 시들지 않듯이 이 땅에 살면서도 심한 고난 중에 있다 하더라도 파도가 치고 풍랑이 일더라도 우리의 뿌리를 영원한 세계와 주님과의 연합에 둔다고 한다면 하늘이 무너져도 괜찮고요. 땅이 꺼져도 정말로 괜찮은 것입니다. 이것이 경험되어져야 정상 코드가 아닐까요? 그 일을 주시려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몸 찢고 피 흘려 돌아가신 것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의 문제는 피상적인 믿음에 있습니다. 신앙의 깊이가 너무 얕아서 문제입니다. 그래서 바람 불고 파도 치면 곧 찡그리기 때문입니다. 내 영광, 내 자존심에 흠집이 생기고 보이는 세상이 전부인 줄 알기 때문입니다. 고층 건물일수록 기초가 깊습니다. 오래된 나무일수록 뿌리가 깊습니다. 건강한 신앙일수록 신앙의 뿌리를 세상이나 사람에 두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에게 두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알맹이의 변화, 생각의 변화, 가치관의 변화 없이 습관적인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은 구명조끼 없이 바다에 빠지지 않으려 안간힘을 쓰는 것이며 기초공사 없이 고층 건물을 건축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수영장을 다니느냐 보다, 얼마나 명품 수영복을 입었느냐 보다 중요한 것은 실개천에서 반바지만 입고 개구리 헤엄을 치더라도 빠지지 않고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안전한 것입니다. 좋은 수영장에서 명품의 수영복을 입은 채로 물에 빠져 허우적거린다고 한다면 갑절로 부끄러운 일을 아시죠?
어느 교회에 출석하느냐보다 얼굴 찌푸리지 않는 신앙생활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뜻입니다. 믿음은 누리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안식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의 파도타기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다를 피하거나 바꿀 수는 없습니다. 바다, 즉 문제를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물에 빠지는 자가 아니라 물에 뜨는 자로 사는 능력을 키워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은혜의 파도타기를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잘 살면 어떻고 못 살면 어떻고 아프면 어떻고 건강하면 어떻고 쪽방에 살면 어떻고 궁궐에 살면 어떻고 고기 반찬 먹으면 어떻고 간장에 비벼 먹으면 어떻고 성공했으면 어떻고 실패했으면 또 어떻습니까? 내가 주 안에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기만 한다면, 그리고 나의 영광이 하늘에 속한 것이라면 이제 우리는 얼굴로 우리의 믿음됨과 구원받음과 은혜받음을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예수를 잘 믿는다고 자타가 인정하고 소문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소문으로 그분들을 주목할 것이 아니라 그분들의 얼굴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얼굴도 찡그리지 않는 얼굴 표정이 하나님의 임재의 증표가 아닐까 생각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신다면 찡그리는 것이 불가능해지겠지요. 예수는 잘 믿는다는데, 기도는 많이 한다는데, 오래 믿었다는데, 사역은 잘 한다던데, 봉사는 최고라고 하던데, 얼굴은 범사에 찌푸린다면 글쎄요, 속에 담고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오는 것이 아닐까요? 믿음의 절정과 성숙은 응답과 형통이 아니라 얼굴의 변화입니다. 그것은 절제할 수 없는 그것, 바로 평강입니다. 좋은 글이 있고 행복한 마음이 있고 가장 소중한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행복입니다. 나의 빈자리가 당신으로 채워지길 기도하는 것은 아름다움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닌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즐거움입니다. 라일락의 향기와 같은 당신의 향을 찾는 것은 그리움입니다. 마음속 깊이 당신을 그리는 것은 간절함입니다. 바라볼수록 당신이 더 생각나는 것은 설레임입니다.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보다 말하지 않아 더 빛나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무런 말하지 않아도 당신과 함께 있고 싶은 것이 편안함입니다. 자신보다 당신을 더 이해하고 싶은 것이 바로 배려입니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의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